자, BC가 A 점령하고 있는데 저 위치에서 조금만 더 나가면 저격의 타겟이 되죠. 저격이 3명이 저렇게 있는데 저 위치에서 스팟이 되면 바로 차고로 가야죠. 자, 이거 저처럼 이렇게 살짝만 드러내고 간을 봐야 됩니다. 자, 스팟 되면 빼고, 저 A 위치는 스팟이 너무 잘 되는 자리고 B에서도 타겟이 되고 저 저격 자리에서 타겟이 되고 양각이 되죠. 그래서 이 위치에서는 항상 요 위치가 가장 적당합니다. 자, 저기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죠. 저 누구야? 아, 숙칠. 숙칠이 저기까지 들어가서 싸워버리면 바로 터지죠. 같이 들어가서 싸울까 했는데 이 AMX 50은 장갑이 없어가지고 최대한 은폐해가지고 싸워야 됩니다.
게임이 너무 불리하죠? 2대5 상황인데 그릴레가 저쪽으로 이동하는데 아까처럼 몸을 사릴 때가 아닙니다. 2대5기 때문에 바로 같이 들어가서 싸워줘야죠. 자, 여기 한 대 미스 났고 잡을 수 있죠? 자, 여기서 한 대 들어오는 거 운 좋게 튕겨내고요. 자, 그릴레 들어가길래 저도 같이 따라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2대2 상황이죠. 반응장갑 써서 데미지 낮추고요. 근데 여기서 클릭 미스가 나서 그냥 탄이 나가버리더라고요. 한 대는 때리고, 자, 여기서 시간만 보내면 제가 장전만 되면은 네 발로 다 잡을 수 있죠? 저한테 어그로 끌리게 계속 움직여 주고요. 자, 그릴레부터 잡고 뒤 잡아서 때리면 되죠. 자, 이 그릴레가 참 잘해줬어요. 상대편 오공맘이었나요?